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왜요? <laughs>
지금 제가 거의 한 1년 만에 보는 것 같아가지고 제가 여기 오다가 길을 헤맸어요. 바뀐 건 없네요.
바뀐 거는 내가 좀 예뻐지지 않았나?
네, 이제 그동안의 근황을 한번 말씀해 주세요.
촬영이 많이 늦어졌죠? 그동안 굉장히 바쁘게 지냈어요. 유튜브 촬영 시작해가지고 구독자 1000명 하고 제가 안 이쁜데 너무 예뻐해 주셔가지고 전화 점사도 많이 주시고 찾아오시기도 하시고 하셔가지고 사실은 촬영할 시간이 없었어. 근데 또 우리가 촬영도 중요하지만 또 찾아오시는 분들한테 뭔가 성부를 드릴 수 있는 그런 제자가 돼야 되니까 또 나름 일 끝에 기도도 열심히 하고 좀 그렇게 지냈어요.
저희 이제 촬영하신 선생님들은 다 바쁘면은 연락을 안 받으세요, 연락을.
네. 이제 안 그럴 거야. <laughs> 진짜 안 그럴 거야, 이제.
이제 처음에 찍었던 것처럼 벌써 한 해가 끝나갔어요. 이 다음 편은 또 이제 신년운세가 또 들어갈 거고요.
<laughs> 또 신년운세 해야 되나? 좋은 말만 해드리고 싶어요. 내년 임인년에는 더 신축년에 힘드셨던 거 더 파이팅 하시라고 긍정의 에너지를 팍팍 드리고 싶은데 그래도 있는 그대로 보여드릴게요. 있는 그대로 솔직하게 보탬 없는 점사 그대로 약속드리고 좋은 모습, 앞으로 더 발전된 모습 보여드리는 화룡신당 되겠습니다.
쌤, 이제 저희가 그만큼 쉰 동안 이제 유튜브에서 구독자분들을 많이 선생님을 기다렸잖아요. 유튜브 구독자분들한테도 뭔가 혜택을 줘야 되잖아요.
당연하고요. 그렇게 할 거고 그렇게 해야 되고, 제가 잠을 좀 쪼개서 시간을 쪼개가지고요. 잠을 안 자서라도 조금 열심히 하는 모습도 보여드릴 거고, 사실은 인스타 DM이나 카톡으로 연락이 많이 왔어요. 이제 유튜브 촬영을 안 하시나, 아니면 왜 영상이 안 올라오냐 뭐 등등 많이 왔는데 제가 일일이 답변해드리지 못했어요. 앞으로는 더 열심히 하는 화룡신당 될게요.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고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주시면 조금 빠지기는 하는데 아주 조금만 빠뜨리고 나머지는 웬만하면 답변 다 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. 그럼 되잖아. 좀 뭐라 하지 좀 마.
네, 알겠습니다. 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